금값 폭락. 이게 진짜 이유다. 요즘 금값이 미끄러지듯 폭락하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이라던 금이 왜 이렇게 약해진 걸까요? 폭락의 원인, 돈의 방향이 바뀌었다. 첫째, 미국 금리 상승. 이자 안 주는 금보다 이자 팍팍 주는 채권으로 돈이 몰렸습니다. 둘째, 달러 강세. 달러가 강해지면 금은 비싸 보여서 외국 자금이 빠집니다. 셋째, 세계가 잠시 평온 모드. 전쟁 리스크, 무역 전쟁이 완화되니 위기 대비용으로 금을 사려는 수요가 줄었죠. 넷째, 차익 실현. 그동안 너무 올랐던 금값, 투자자들이 이제 팔자 하며 수익을 확정 중입니다. 앞으로의 금값 진짜 바닥은 아직일까? 단기적으로는 3,300달러 선까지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JP 모건, UBS 같은 대형 투자은행들은 2026년엔 5,000달러 가능, 장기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죠. 지금은 흔들리지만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 투자자 행동 요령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겁먹지 말고 분할 매수. 금은 단기 트레이딩보다 장기 보유용입니다. 조정기일수록 조금씩 사모으는 게 핵심. 둘째, 자산 비중을 점검하라. 금은 전체 자산의 일부만 차지해야 합니다. 너무 몰빵하면 오히려 리스크 커요. 셋째, 달러금리 전쟁 뉴스 체크. 이 세 가지가 금값 방향을 바꿉니다. 특히 미국 실질금리가 떨어질 때 금값은 다시 오릅니다. 넷째, 환율도 고려. 한국 투자자라면 원달러 환율이 금 수익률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금값 하락은 공포가 아니라 조정 단계일 수 있습니다. 단기 흔들림에 팔지 말고 장기적 관점으로 분할 매수, 냉정한 관찰이 정답입니다. 금이 흔들릴 때 현명한 투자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내용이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